자, 그 다음에 GL하고 FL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GL은 여기가 GL이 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0, rectangle 찍고 골뱅이 100, 100 사각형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얘를 회전시킬게요. 잡고 45도 돌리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라인 하나 그려주시고 위에 거는 지워준다. 이렇게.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글씨 하나 가지고 올게요. 카피, 발 풀고, 자, 놔두고요. 얘 글씨를 조금 바꿀 거예요. 글씨를 120, GL은 좀 더 크게 120으로 바꿔주시고 G, G.L 플러스 마이너스는 퍼센트 퍼센트 P입니다. 퍼센트 퍼센트 P. 그 다음에 0. 다시 GL 퍼센트 퍼센트 P 치면 되고요. 그 다음에 0. 자, move 이렇게 해서 가져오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공사할 때 ground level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큰 글씨로 작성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FL도 입력을 해야겠죠. FL은 600, 여기 이게 600짜리, FL이 600인 주택의 단면인데, 잠깐만요. 이거 조금만 올릴게요. 자, FL. 요거 카피하면 되겠죠. 여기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이동해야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F, GL을 FL로 바꿔주면 된다. FL은 600mm. GL로부터 FL까지 높이가 600이란 얘기입니다. 총 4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살짝 이동. 이렇게 하면 GL과 FL까지 들어갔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치수를 입력해야 되는데, 치수는 일단 결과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치수. 왼쪽에 이렇게 치수, 중요한 부분의 치수 이렇게 써주시고, 여기 지금 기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기초 하나에 해당하는 치수, 그 다음에 중요한 수직선, 중심선, 그 다음에 여기 제일 건물의 높은 부분, 마룻대 부분 이렇게 끊어가지고 일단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rectangle이라는 명령어를 써가지고 자, 요런 식으로 선을 그려야 됩니다. 요 선의 색깔을 좀 바꿔줄게요. 나중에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선의 색깔을 중심선? 중심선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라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다음에 offset 250, 250 간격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중에 다 지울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요. 5개 정도 해주시고 이 보조선을 이용해서 이제 치수를 완성하면 됩니다. 그 다음 명령어는 이제 잠시만요. 치수 기입에 주로 사용되는 명령은 DLI고요. 여기서 이제 보조선을 그리기 위해서 xline이라는 명령어 쓸 거고요. XL 한번 쳐보겠습니다. XL, xline, 수직선, 수평선. 일단 여기 수직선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V 치거나 또는 저걸 클릭하면 됩니다. 다시 XL, V. 자, 이러면 수직선이 나왔죠. 자, F3 꼭 키시고요. 그래야 정확하게 잡히니까 여기 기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장 높은 부분, 마룻대 부분 클릭하고요. 끈 다음에 어떻게 하냐, DLI 명령을 치고요. 가운데부터 이렇게 찍는 겁니다. 점을 두 개를 찍고 밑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치수가 완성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DLI 그 다음에 자, 좀 예쁘게 치수를 완성하기 위해서 그 다음 제일 안쪽에 있는 요 선을 보조선을 중심으로 찍는 거예요. 보조선을 기준으로 찍고 찍고 내리기는 밑으로 내린다. 자, 다시 한번 엔터 치고 찍고 찍고 내린다. 그러면 400, 800, 1000 짜리 치수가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Xline으로 보조선 그려주시고 rectangle 이용해서 250짜리 간격 띄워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DLI.
자, 찍고 찍고 내린다. 자, 다시 엔터 찍고 찍고 내린다. 다시 엔터 찍고 찍고 내린다. 이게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랑 여기 중심선과 마루대 간격 똑같이 DLI 친 다음에 찍고 찍고 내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설계 치수 찍고 찍고 내린다. 요거를 밑으로 한 칸 더 내려서 해도 되고요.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요거를 잠깐만 한번 꺼볼게요. 끄면은 이렇게 된다. 됐죠? 그 다음에 요거 지워주시고 이것도 일단 놔둘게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긋겠습니다. X라인 V 해가지고 여기 저가 나온데 한번 그려주시고 다시 켜가지고 이거 킬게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아랫부분 이제 치수 완성했고요. 윗부분 DLI 요런 식으로 여기 왼쪽에 있는 식으로 그려주면 됩니다. 자, 뭐 적당히 여기 좀 더 길어져야겠네. 자, 요 정도 DLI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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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게 안 찍혔죠. 다시 DLI 정확하게 찍어줘야 됩니다. 찍고 찍고 올리고 얘는 이제 설계 치수가 되겠죠. 임의로 자른 지점이기 때문에 엔터 설계 치수. 자, 그 다음에 DLI 해서 똑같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또 여기도 연장을 좀 시킬게요. 자, 연장시키고 DLI 찍고 찍고 올리고 5300. 그 다음에 DLI 또 찍고 찍고 올리고 1000만 나오면 1000 맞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꺼볼게요. 다시 동결시켜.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선 지워주시고, 자, 이러면은 일단 요 위아래 치수는 요것도 설계 치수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치수. 자, 그 다음에 다시 이거 켜주시고 동결 해제. 자, 그 다음에 X라인 명령어 다시 쓸 건데요. X라인 이번엔 H를 킬 겁니다. H. 자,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그었죠. 자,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그 다음에 GL 이렇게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또 뭐냐? 한번 볼게요. 쭉 올라가서 테두리보 아랫부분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선이 그려지죠. 지금 선의 중심, 처음에 물매 잡을 때 사용했던 그 점입니다. 물매를 여기서 잡죠. 이렇게. 이게 지금 안 나오는 분은 일단 요거를 지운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라인을 살짝 그려주세요. 임시로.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을 찍으면 되니까 다시 X라인 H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GL 넷, 그 다음에 테두리보 밑에 부분, 그 다음에 중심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 찍도록 하겠습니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아요. 여기는 이제 쉽습니다. 자, 어떻게 했냐 한번 봅시다. 250, 300, 700 하나 묶어주고 1000. 자, DLI 여기 하나 해주시고 이거를 이동을 시켜주세요. 다음 DLI 여기, 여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렇게. 그리고 요 두 개를 묶었죠 아까.
여기 1000짜리 하나 묶어주고, 그 다음에 DLI 통째로 한꺼번에 마지막에 다 묶는다. 1250 이렇게 묶었죠. 그 다음에 여기는 600 하나, 여기 높이 하나, 요렇게 요렇게 하나, 두 개를 두 개씩 일단 하겠습니다. FL도 하나 필요하네요. FL 라인, X라인 H에서 FL 라인 여기 넣어주고요. DLI, 자, 여기서 600 하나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나 잡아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묶어줍니다. 묶어서 1900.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개니까 하나씩 700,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잡고 2035. 그 다음에 여기를 또 묶어준다. 묶어주고, 그 다음에 크게 하나 묶어주고 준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지워볼게요. 지우고, 자, LA 가서 동결 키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치수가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문자부터 치수까지 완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제 유튜브 영상에 있는, 유튜브에 있는 이 영상을 보면서 계속해서 반복을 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저와 같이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를 취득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하나 빠졌는데요. 요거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클 아무 때나 잡으시고 300, 반지름이 300짜리 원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라인 F8 킨 상태로 4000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A 부분 단면 상세도 들어가고요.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선 하나 그려주시고, 여기는 스케일 1:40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A 부분 단면 상세도 다시 정도. A 부분 단면 상세도 카피. F8 키고 끄고. 자, 여기는 S 1대 40. 자, 여기의 크기는 120입니다. 그럼 여기를 눌러주고 글자를 컨트롤 1. 그럼 여기서 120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원하는 지점에 위치를 해주면 된다. 그 다음에 얘는 250입니다. 250. 여기 지금 250이 없죠. 그러면은 얘 크기만 바꿔주기 위해서 얘 높이만 250으로 바꿔줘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자, ST 스타일에 가서 250짜리를 하나 만들어도 됩니다. 새로 만들기. 굴림 250. 처음에 세팅을 했지만 이게 빠진 거죠. 지금 250 적용. 그러면은 250에 해당하는 옵션이 하나 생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250 됐죠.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A 부분 단면 상세도까지 완성해 봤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